안녕하세요 여러분, 명언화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1점 투시를 이용해서 의자와 침대를 함께 그려볼 거예요. 이번 시간이 끝나고 나면 다음 시간에는 이전에 배웠던 책상과 책장까지 합쳐서 방 안을 꾸며보도록 할게요. 그럼 1점 투시를 그리기 위해서 내 눈이 있는 위치를 먼저 잡아줄게요. 내 눈이 있는 위치를 잡아준 뒤에는 여기에 소실점을 찍어줄 거예요. 눈의 높이를 좀 더 높이고 싶으시다면 더 위에 있는 선을 그으셔서 소실점을 찍어주셔도 상관없어요. 우리는 1점 투시를 할 거기 때문에 점은 하나만 찍어서 표현하도록 할게요. 먼저 1점 투시를 이용해서 의자를 그려보도록 할게요. 의자를 1점 투시로 그리기 위해서 직육면체의 앞부분을 먼저 그려줄게요. 1점 투시이기 때문에 앞부분을 먼저 그려주고요. 이 소실점과 연결되는 부분을 선으로 연결해 준 뒤에 직육면체의 크기를 결정해 줄 거예요. 이렇게요. 그리고 의자의 등받이 부분을 그려줄 거예요. 이 직육면체는 이렇게 그려준다고 했을 때 보이지 않는 이 영역이 존재하는 거고요. 이 위에 등받이를 그려줄 건데 등받이는 여기에 있는 이 직육면체의 윗면에 존재하겠죠. 여기에 등받이가 붙어 있을 거기 때문에 여기에서부터 또다시 하나의 면을 그려주는 거예요. 여긴 어차피 나중에 진하게 칠해질 거기 때문에 보시기 편하게 선으로 표시해 볼게요. 펜선으로요. 그리고 여기에서부터 나아가는 선은 똑같이 여기랑 연결되게 소실점을 모두 연결해 주시는 거예요. 이 등받이의 부분은 여기 아래를 넘어가면 안 되기 때문에 여기 부분을 먼저 올려줄 거고요. 이렇게요. 이 등받이 부분이요. 그리고 이 윗면을 완성해 줄 거예요. 이렇게 하면 의자의 아랫부분과 윗부분이 모두 완성돼요. 그런데 나는 여기에 다리가 있는 걸 만들고 싶다 라고 하신다면 그때는 책상을 그렸던 걸 생각해 주시면 되세요. 이 의자의 상판을 먼저 결정해 주시고 상판 부분이 이 정도로 딱 결정됐다면 이 의자 다리 부분을 그려주시는 거죠. 나는 의자를 이 정도의 두께로 의자 다리를 그려줄 거다 라고 하면 이 옆에도 똑같이 이 정도의 두께로. 그 다음에 모두 다 어디를 향한다고요? 네, 소실점을 향해서 다 연결해 주시는 거예요. 소실점을 향해서 항상 우리가 어디로 향하는지 그 목표를 잃거나 잊지 말아야겠죠. 이곳 여기서도 이 뒤로 가는 방향에서의 요 두께 라인에 맞춰서 이 뒤로 가는 영역에서도 존재하겠죠? 그 다리 부분을 표시, 앞부분은 이렇게, 그리고 여기에 맞춰서 이렇게 표시해 주시면 의자가 전체적으로 완성돼요. 나는 만약에 이곳에 구멍을 내고 싶다 라고 하신다면 내가 원하는 위치를 또는 원하는 공간을 잡아주시고요. 여기에 구멍이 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뒷면과 마주치겠죠. 요 라인들을 생각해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실은 여기에 의자의 두께가 어느 정도 있어야 되기 때문에 요 두께까지 생각해 주시면서 잘라 주시고 그 다음에 요 방향성을 생각해서 연결해 주셔야 돼요. 이거는 개인적으로 그리시고 싶으시다면 요 방법을 선택해 주시면 돼요. 저는 일단 이 형태로 한번 펜으로 연결을 해보도록 할게요. 0.1을 사용해서 연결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여기에서 만약에 빛이 있다고 생각한다면 여기 아래에 조금 더 음영을 넣어주면 입체감을 조금 더 살릴 수 있으세요. 이렇게 문지르는 방법도 있답니다. 그건 나중에 다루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이어서는 침대를 그려보도록 할 건데 혹시 느끼셨나요? 이 의자를 그리는 거에서 앞부분을 길게 빼면 그게 곧 침대의 역할이 되거든요. 그래서 침대는 얘의 응용으로서 한 번 더 그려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조금 어려우셨다면 복습을 통해서 한 번 더 떠올리면 좋을 것 같고요. 함께 그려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침대의 앞면을 그려볼게요. 1점 투시. 이제는 익숙해지셨죠? 가장 먼저는 내 눈에 보이는 정면을 길게 한 면으로 표시해 주시고요. 침대니까요. 대신에 공간적인 이유로 얘보다는 조금 더 작은 침대가 될 것 같긴 하네요.
침대고요. 소실점이 가까이 있기 때문에 약간 과장된 형태로 침대가 나올 것 같아요. 여기에서 이 옆면 연결해 주시고요. 여기에서 이렇게 밑으로 내려오는 부분. 그리고 침대기 때문에 이 윗부분에 있는 이 머리 부분이 있겠죠. 그 부분 역시 여기에서 윗부분으로 나오는 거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위치를 잡아주시고 여기서 위로 올려주세요. 다시 소실점을 향해서 나아가는 거고요. 이 부분이 침대의 끝부분과는 맞아야 되기 때문에 이 끝부분에서 올려준다고 생각하시고 연결해 주세요. 이렇게요. 이렇게 하면 침대, 이렇게 짧게 해서 위로 빼면 의자의 형태를 갖출 수 있어요. 나는 조금 더 침대처럼 보이게 하고 싶다 라고 하신다면 이 위에 이불이 있는 것처럼 또다시 형태를 하나 얹어주시면 되세요. 대신에 이불이라고 하는 건 이 위를 덮고 있는 거기 때문에 조금 더 두께감이 있게 이 위를 덮어야겠죠. 이렇게요. 여기에 만약에 이불의 윗부분이 있다면 이런 식으로 형태를 잡아서 이렇게 내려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베개까지 그려주신다면 완성이겠죠. 한번 선으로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에는 침대와 의자를 모두 완성해 봤어요. 오늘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